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와 호환 가능하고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파워포인트는 보통 MS 오피스에 있는 파워포인트입니다. 파워포인트로 파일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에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이런 식으로 실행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그럼 파워포인트 말고 파워포인트 호환 가능한 프로그램을 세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글과 컴퓨터에서 만든 한컴 오피스가 있습니다. 한컴 오피스 안에 한쇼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파워포인트를 대체할 수 있는 호환 프로그램입니다. 한쇼 실행합니다. 새 문서를 클릭해서 연 다음에 열기, 불러오기 열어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파워포인트 파일을 불러옵니다. 완벽하게 호환이 됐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입니다. 물론 로그인한 상태에서 가능합니다. 메뉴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해서 실행합니다. 내용 없음을 클릭해서 화면을 불러낸 다음에 초기 화면이요. 그 다음에 파일에 들어가서 열기, 그 다음에 맨 윗부분에 업로드, 프레젠테이션 업로드 클릭해서 기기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파워포인트의 파일을 불러냅니다. 업로드 한 다음에 파일이 실행되면 편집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제작도 가능합니다. 완벽하게 호환이 됩니다. 세 번째는 네이버 사이트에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맨 윗부분에 주소에 www.에다가 오피스로 입력을 합니다. office.naver.com이 되겠죠. 그럼 네이버오피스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열기, 내 컴퓨터에서 파일 열기를 이용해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파워포인트 파일을 불러냅니다. 열기.
그럼 변환 후에 파워포인트 파일이 실행이 됩니다. 파워포인트 파일을 호환 가능합니다. 편집할 수도 있고요. 새롭게 제작을 할 수도 있고요. 이상으로 파워포인트를 대체할 호환 가능한 프로그램 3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